이 집가 쪽을 한 면을 하고 반대쪽을 야시장으로 싹 두르는 거지.
어어어. 그치, 그치, 그치.
초장기 컨텐츠냐고요? 원래 마크는 건설을 해야지 재밌는 거예요.
그래. 건축이 최종이에요.
맞아.
삼기생이 들어오면은 나 말고 건축할 애가 몇 명 더 생기겠지 생각했는데 한 명이 더 생겼어, 한 명이.
나밖에 없어, 나밖에. 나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, 선배.
그러니까 너 없었으면 난 혼자 하루 종일 막기 하면서 혼자 마을 꾸몄다고. 야, 나중에
진짜 후배 생기면 기분 좋겠다. 어?
내가 후배 생기면 뭐부터 할 거야?
선배라고 불러다오.
내 선배를 안 부르면 어떡해?
그럼 나 선배한테 일러야지. <laughs>
그러면 이제 다른 선배가 너도 선배 취급 안 했잖아 이러면 어떡하려고 그래?
그래, 억울하지! 나는 다 선배라고 부르는데.
부르는 거랑 다르잖아. 상인행도 선배라 말로만 <laughs> 선배라고 하고
응. 아, 약간 유니 선배 귀여워하듯이?
야 그러지 마 이랬는데 부키 선배 귀여워 이러면 어떡해?
그럼 나도 유니 선배한테 배운 대로 선배야, 선배! 이거 해야지. 그럼 나 똑같이 유니 선배랑 똑같이 되나?
좋은 생각.
그러면 나 정색할게. 지금 이게 장난 같아?
어떻게 정색할 건데?
이렇게.
네. 장난 같은데요? 이러면 어떡해? <laughs>
<laughs> 너무, 너무 어려운데? 너 방송 끝나고 나랑 얘기 좀 하자.
오, 센데!
어때? 어때? 무섭지? 뭔 1대1 이야기 좋아할 뜻이야.
화살 눈 감아. 피어나 형 데이트하러 간다고 막 자랑하고 막.
그러면 내가 그냥 질게. 미안한데. 너무 강적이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아, 나 사기생?
선배는?
사기생 나오면은 뒷방 늙은이 해야지. 너네가 모든 걸 캐리해라.
<laughs>
아, 이거까지 내가 해야 돼?
뭐. <laughs> 그때 건설 안 할 거야?
그때 <laughs> 건설 또 나 혼자 할 것 같은데? 너랑 나랑만 할 것 같은데?
아니, 그러면 상위생 중에도 건설할 친구 한 명 정도는 있지 않을까?
사기생이 만약에 4명이라 치면은 13명 중에 3명이서만 건축하는 거야?
그치? 그러니까 오히려 두 명이 막, 아니면 사기생 싹 다 건축 좋아한다 그러면은 럭키부키야.
사장님한테 건축 좋아하는 사람을 뽑아달라 하자.
<laughs> 그 가산점 주자고 하자.
어.